그러면 허훈 선수의 어떤 이상형을 한번 여쭤볼까요?
허훈 선수도 어.
이상형이요?
네. 허훈 선수의 이상형입니다.
제 이상형이요?
훈이는 제가 봤을 때 이 내면적인 것보다 외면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외적으로 참한 스타일.
예, 외적으로.
전 마음을 봐요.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걸어, 걸어. 여성분의 외적인 걸 많이 본다.
No. 전 내적인 걸 많이 보거든요.
아니다.
사랑은 마음이라 했어요, 엄마가.
정말 제가 정말 정확해요. 예.
근데 이 기계가 진짜 똑똑하다.
지금까지 봤을 때 이게 기계가
진짜
과학적으로 이게 <laughs> 잘 만들었네. 기계를 잘 만들었네.
어머니는 그렇게 얘기하셨지만 허훈 선수는 외모가 중요하다.
네. 허훈 선수는 외모다.
외모가 중요하다.
네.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요?
네.
아, 참하고
카메라 앞에 보고. 카메라 보고.
아, 외모가 참한 분.
약간 청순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몸매 많이 보잖아.
예? 아니, 몸매는
이상형은 어떻게 돼?
이상형?
어, 아, 어.
이상형은 근데 아무래도 운동선수다 보니까 이 나의 이 운동선수를 생활하면서 좀 이해해줄 수 있고 배려해줄 수 있는.
음. 그러면 얼굴 안 예뻐도 되나?
난 솔직히 얼굴 안 봐.
아, 그래?
난 마음을 봐. 왜 웃지? 진지한데 사람은 뭔지 마음, 사람, 인성 중요하다.
아, 진짜. 어. 그래서 이제 준비해왔어. 유나 대 태연.
둘 다 좋은데. <laughs> 아니 그거는 이상형이랑 다른 거야.
아, 그렇지.
이상형이랑 다른 부분이야.
와, 야, 힘들다, 야, 진짜. 웃음 참기가.
아야, 태연이라.
유나 대 태연.
아,
정말 내가 진짜 엄선한 질문이야, 이거는. 약간 좀 느낌이, 그치, 느낌이 좀 다르잖아.
진짜 한 6대4 느낌이야. 아, 6대4 느낌인데, 아니, 나는 그 유나 씨.
어. 유기, 어. 오. 얼굴은 근데 안 보는 거지. 어. <laughs>
마음이 엄청 좋잖아. 엄청 착해 보이잖아.
아, 유나 씨. 어, 맞지, 맞지.
그렇지.
어, 맞지.
난 그걸 보고 좋아하는 거야.
그래.
유나라는 사람 얼굴 보고 좋아하긴 하지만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음.